정부는 이천십칠 년에 개선을 약속했지만 지난해까지 국비 반영에 실패했습니다. 민자 손실분을 누가 어떤 방식으로 물어줄지 검토가 필요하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국토부가 용역을 거쳐 네 가지 대안을 제시했고 인천시도 검증을 마무리하면서 곧 최종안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영종도에 진입하면 요금이 껑충 뛰는 공항철도 요금. 정부는 지난 이천십칠 년 인천시청에서 열린 국정감사에서 해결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신분당선 같은 경우도 민자철도예요. 이 민자철도 여기 신분당선 같은 경우는 킬로미터당 구십사 점 구 원인데 청라 인천공항 구간은 백십일 점 일 원이에요. 요금의 차이 있죠.
네, 네.
다른 거는 우선 손대는 거 좀 어렵다 하더라도 요거 부분이라도 바로 잡으십시오. 빠른 시일 내에 바로 잡겠습니까?
네, 관계기관과 협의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리고 속도가 붙는 줄 알았습니다. 국토부와 인천시는 바로 다음 달 운임체계 조정을 위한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청라국제도시역까지 적용되는 수도권 통합요금제를 운서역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예산. 통합요금제를 확대하면 연간 백억 원 정도 운임 수입이 줄어들 걸로 추정됩니다. 공항철도는 민자로 건설된 만큼 손실분을 누군가 물어줘야 하는데 이 문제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잇따라 예산 반영에 실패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해법을 찾기 위해 지난해 공항철도 운임체계 개선 용역을 실시했고 네 가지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역에서 인천공항까지 전 구간의 요금을 사백 원 올리고 요금체계를 단일화하는 방안입니다. 인천공항까지 수도권 통합요금제가 적용되지만 서울에서 청라 구간 주민들은 요금 부담이 증가합니다. 두 번째 대안은 최초 검토됐던 운서역까지 통합요금제를 적용하는 방안입니다. 영종역과 운서역 이용객까지 모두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정부나 지자체가 물어줄 수입 감소분이 백억 원으로 가장 많습니다. 세 번째는 영종 지역 주민 모두에게 통합요금제를 적용하는 겁니다. 용유 지역 주민까지 모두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수입 감소분도 삼십억 원으로 적은 편입니다. 다만 핀셋 대응을 위해 페이백 카드를 쓰는 번거로움은 감수해야 합니다. 네 번째 대안은 월 이십 회 이상 이용자만 통합요금제를 적용하는 방안으로 수입 감소분이 이십오억 원으로 가장 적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올해 초 배준영 의원실 주관으로 열린 간담회에서 용역 결과를 토대로 삼월까지 합의안을 도출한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제 간담회를 통해서 인천시와도 저희가 좀 의견 조율을 좀 하고 있는데, 정부에서는 가능한 원칙 범위 내에서 최대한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는 국토부 용역에서 제시한 예산 분담 규모가 적정한지 등을 검증할 필요가 있다며 합의를 미뤘습니다. 지난 오월 인천연구원 검증을 거쳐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인천시는 네 가지 대안 가운데 주민 의견을 반영한 하나의 대안을 정해 국토부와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아직 공식적으로 어떤 대안을 확정했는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지역 국회의원실에 보낸 주요 건의사업 자료를 보면 국토부 삼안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시는 운임 수입 감소분 삼십억 원을 비롯해 환승 손실분과 시스템 개발비에 대한 국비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지원 사격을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인천시와 정부가 계획대로 개선안을 마련할 경우 빠르면 내년 초부터 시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국토부는 공항철도 운임체계 개선을 위해 네 개 안을 제시했고 인천시는 페이백 카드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영종 주민들의 기대가 큰 만큼 의견도 분분한데요. 그동안 국토부와 인천시가 예산 문제로 핑퐁 게임을 한 탓에 주민들만 수년째 불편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늦기 전에 적극적으로 협의안을 도출하고 단계별로 통합 환승 문제를 풀어나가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어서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가 가닥을 잡고 있는 페이백 카드 도입. 하지만 영종 주민들 사이에서도 의견은 엇갈립니다. 우선 페이백 카드에 반대하는 주민들은 또 다른 차별이라고 주장합니다. 주민이 직접 카드를 발급받고 불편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시민들이 통합요금제 환승 할인을 받는 방식 그대로 혜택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또 공항 경제권 활성화 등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모든 공항철도 이용객에게 동일한 혜택을 줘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논의의 초점이 환승할인제라고 하는 주민의 시각이 아니라 요금 개편이라고 하는 국토부의 시각에서 논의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요. 단순하게 이 문제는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삼십억이냐 백억이냐 뭐 이런 문제로 접근하면 안 되고요. 교통복지에 대한 행정 철학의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천시가 수도권 환승할인제는 교통복지에 대한 행정 철학을 정말로 저기 복지정책에, 정부의 복지정책에 걸맞는 철학을 행정적으로 적용만 시키면 돼요.
반면 페이백 카드에 찬성하는 주민들도 많습니다. 교통비 부담이 큰 만큼 우선 페이백 카드라도 도입해서 할인 혜택을 받자는 겁니다. 수년째 제자리였던 환승 할인 문제가 조금이나마 해결되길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일정 부분은 찬성을 하는 입장이에요. 왜냐하면은 어, 이 페이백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그 교통비 부담이 적게 되잖아요. 일정 부분. 그렇다고 하면은 페이백이라도 받아서 어, 어떤 교통비를 좀 절감시키고, 이게 궁극적인 목적은 수도권 환승 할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런 목소리를 더 높여서 어, 뭐 실수적으로 받을 거 받고 더 나은 목소리를 내고 해서 결국에는 수도권 환승 할인이 돼야죠. 그러니까 시에서나 국토부에서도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해서 적극적으로 행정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이처럼 의견이 분분한 건 공항철도 요금 개선이 영종도의 숙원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수년 동안 요금 개선을 요구해왔지만 그동안 국토부와 인천시의 핑퐁 게임으로 진척이 없었습니다. 환승 할인에 필요한 추가 예산을 두고 인천시는 국토부에 재정 지원을 요청하고 국토부는 인천시가 부담해야 한다는 입장만 되풀이해온 탓입니다. 그 피해는 애꿎은 주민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갔습니다.
정부가 그 검암역이라든가 청라역까지 서울역에서 그 통합요금제를 단계적으로 적용을 시켰는데 실제 그때 운임 감소분에 대해서 정부가 이 부분을 다 부담을 했고요. 또 민간 투자 협약에 의해서 국가에서 운영하는 철도에 대해서 우리 광역기초단체에서 이걸 부담을 해서 요금을 낸 사례가 전국적으로 없습니다. 그럼 이제 향후 이 인천시와 국토부의 협의 과정 속에서도 반드시 이런 대원칙 속에서 정부가 이 십수년 동안 지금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 어, 전향적이고 적극적으로 우리 국민들에 대한 교통, 교통의 어, 공평성을 가지고 그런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어, 이 부분은 적극 지원해야 된다고, 반드시 지원해야 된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뒤늦게나마 국토부는 연구 용역을 진행했고 인천시가 이 결과를 토대로 주민 설명회 자리를 마련한 상황. 문제는 내년부터 환승 할인이 적용되려면 개선 방안을 조속히 도출하고 손실액 분담 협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환승 할인을 받지 못하는 영종 주민들.
네, 네. 그래서 됐어요.
더 이상 주민들이 차별을 받지 않도록 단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구호선도 그렇고 환승할인도 그렇고 그 이, 이제 이거는 환승할인도 내가 저기 홍남기 한꺼번에 모든 문제가 동시에 다 해결되면은 좋겠지만은 어, 그렇게 해결되는 거에는 어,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단계적으로 우선 영종 주민만이라도 어, 어, 환승 할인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어, 홍남기 부총리를 따로 만나서 어, 수도권 전 지역에서 어, 환승 할인이 안 되는 곳이 어, 딱 두 군데인데 그게 이, 어, 영종 운서 두 군데밖에 없다. 그래서 이 문제를 꼭 풀어달라고 어, 그랬고.
대중교통법에는 모든 국민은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받는 경우 부당한 차별을 받지 않고 편리하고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권리를 가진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영종 주민들도 이 권리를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국토부와 인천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